안녕하세요. 홈페이지 기반 UCC 동영상 편집 및 등록 프로그램 애니업플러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애니업플러스는 웹 이 점 영 시장이 급속히 커져감에 따라 이미 많은 언론에서 그 성능과 효용성을 인정한 프로그램으로서 동영상 기반의 사용자 제작 콘텐츠, 즉 UCC를 서비스하는데 필수적인 프로그램입니다. 애니업플러스는 영상, 음악, 사진 등을 이용하여 새로운 영상을 제작하여 홈페이지에 등록할 수 있는 멀티미디어 편집 솔루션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애니업플러스의 다양한 기능을 함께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애니업플러스가 설치된 사이트에서 영상을 등록하시고자 하시면 프로그램 설치창이 뜨게 됩니다. 설치를 하시면 보시는 것처럼 애니업플러스 프로그램이 작동됩니다. 애니업플러스는 멀티미디어 파일을 불러오는 창과 미리 보기 창, 불러온 멀티미디어 파일을 클립 형태로 보여주는 창, 그리고 편집을 할 수 있는 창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동영상을 불러오겠습니다. 사용자 컴퓨터에 설치된 동영상을 불러오면 클립창에 동영상이 나타나게 되고 그 동영상은 미리 보기 창에서 볼 수 있습니다. 오디오나 이미지 파일도 보시는 것처럼 불러올 수 있습니다. 동영상을 drag and drop 방식으로 편집기 쪽으로 끌어놓으면 영상은 영상의 길이만큼 편집창에 펼쳐지게 됩니다. 영상이 너무 길거나 짧을 때는 좌측에 있는 보기 폴다, 보기 풀다운 메뉴를 눌러 배율을 조절하시면 됩니다. 영상을 불러올 경우, 영상을 불러온 후에 영상에, 영상을 자르고자 하실 때는 영상을 플레이 시킨 후 원하는 위치에서 편집 메뉴에 있는 분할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분할된 영상은 클립창에 새로운 영상 클립으로 표시가 되며 편집창에서 삭제를 하시더라도 다시 불러오실 수 있습니다. 영상의 특정 클립을 삭제하고자 하실 때는 우측 버튼을 눌러 삭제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또 새로운 영상을 붙이고자 하실 때는 원하시는 위치에 영상을 drag and drop 하시면 됩니다. 특히 영상에 포함되어 있는, 있는 오디오도 함께 펼쳐지는데 음, 원한다면 오디오를 삭제하거나 새로운 오디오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또 오디오만 자르거나 붙이는 것도 가능합니다. 일반적으로 영상을 만든 후 도입화면 등을 만들고자 하실 때는 이미지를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미리 제작한 이미지를 영상의 앞부분에 약 이, 삼 초 동안 추가를 하시면 더욱 멋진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빈 페이지, 즉 클립을 추가하고 자막을 직접 입력하는 방법도 가능합니다. 자막은 보시는 것처럼 원하는 클립을 선택 후 자막을 입력하고 자막이 표시되는 시간을 입력하시면 자막을 손쉽게 처리하실 수 있습니다. 조금 더 고급 편집을 원하신다면 장면 전환 효과를 쓰시면 됩니다. 먼저 적용하고자 하는 영상을 선택하시고 장면 전환이라는 버튼을 누르면 Fade in, Fade Out을 비롯한 열한 가지의 효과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하나를 선택해서 작동 시간을 입력한 후 확인을 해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적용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은 홈페이지에서 영상을 보여주기 위한 것이므로 영상이 원하는 장면을 대표 화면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대표 화면 선택을 하지 않으면 영상의 첫 장면이 대표 화면으로 선정이 됩니다. 모든 편집이 끝나면 영상 등록 버튼을 누르면 여러분들이 편집한 동영상은 자동으로 플래시나 윈도우 미디어 파일로 변환되어 홈페이지에 등록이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등록한 동영, 동영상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애니업플러스를 구매하신 분들께는 동영상 플레이어 소스도 제공해 드리므로 사이트를 운영하시는 목적에 따라 광고를 삽입하거나 디자인을 바꿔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애니어플러스에 대해 궁금하신 사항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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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선진 점 컴의 문의하기 기능을 이용하시면 제품에 대한 자세한 소개서를 제공해 드립니다. 감사합니다.